오늘은 마지막 출근을 했어요. 드디어 지긋지긋한 용인에서 탈출해요. 샤갈갈. 겁나 늦어서 허겁지겁 뛰었은. 마지막 셔틀을 탔어요. 전 이 버스 기사님을 정말 혐오해요. 싸가지 뒤졌어요. 잘리시면 좋겠어요. 오늘 나눠줄 과자들을 포장하고 분류했어요. 그리고 밥을 먹으러 갔어요. 비싼 밥 야무지게 얻어먹고 최애 프로님들께 선물 드렸어요. 감동받으셔서 행복했은. 퇴사 전에 회사 돈으로 독감도 야무지게 맞았어요. 다들 얼른 맞으셔. 메신저로 인사드리고 올라가서 인사드리고 인사 요정이 돼. 마지막 자리 청소를 했어요. 원래 제 자리였던 것. 마지막 파크 셔틀 타고 사직원 내려갔어요. 나의 사랑스러운 여자가 카페를 사줌. 전사실존 대박. 또 다른 아리따운 여자는 개감동 선물을 주뮤유. 여자가 좋다. 사직원과 함께 마지막 퇴근 찍고 유일하게 남은 동기와 저녁 먹으러 강남을 가요. 버스에서 옆부서 아는 분 자만추함 크크 레전드. 빨간 버스 안녕 기다. 개맛돌이 양식집을 갔어요. 오, 섹시해. 카페까지 야무지게 조지고 하루 끝. 다음 백수나음 망관부.